오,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내 거, 내 거 터트린다. 오, 미친. 뭐야. 조졌다. 도망가야 되나봐. 아, 아, 이거 어떻게 도망가지? 아, 빛, 빛으로 강타해요? 빛이 당신을. 아, 잠깐만, 이럴 때 어떻게 하지? 오, 쉣! 아, 띠바! 아, 갑자기 얘가 막 탁, 탁, 탁 틀어버리는데? 등을 보이지 말라고? 잠깐만, 이거 불빛, 불빛 연, 연습 좀 해야겠다. 어? 여기 길이 없는데? 어, 이거, 오, 여기 길이 어디지? 아, 당연히 쫄지. 저 얼마나 무서워. 방금 문 난, 문, 문? 문? 잠깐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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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꺼져, 꺼져. 됐다.
오, 좋았어요. 새로운 길을 찾았습니다. 와, 나 근데 이거 물 색깔 보니까 저기 스쿠버 하던 거 생각난다. 진짜 우리나라 바닷물 색깔 개구려가지고 진짜 바다 들어가면 다 저 색깔이야. 개무서워. 와, 여긴 뭐지? 러스트인 줄? 러스트 처음 리스폰 장소인가요? 뭐야? 오, 사람인가? 음, 택도 없구요. 아니, 근데 님들아. 아, 잠깐만요. 저, 그, 스트레칭 좀 하고요. 잠깐만. 잠깐 쉬고 했다고 까먹었어. 여기 뭐였지? 여기 뭐예요? 여기 왜 이렇게 길어? 여기에 사람 하나 있었고? 지금까지 만난 남자친구가 얼마나 노래 못했어요? 아니, 나는 남자가 나한테 노래를 불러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뭐 있다. 뭐지? 아, 내 마우스. 이건가?
어? 뭐지? 십구? 어? 십팔. 뭐야 이건? 십구. 여기에 사람이 올라가 있어야 되는 건가? 사람 열여덟 명을 모아야 된다고요? 오, 뭐야. 올라간다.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있겠지? 어, 여기 있네. 여기에 이제 모든 인간들을 다 모아야 되는 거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열지, 근데? 응? 문이 안 열리네? 일단 여긴 좀 아닌 것 같아. 내려가 보자. 여기가 중간층이지? 한층 더 내려가 봐. 잠깐만, 여기, 여기 내려가는 데 있고, 잠깐만, 여기는 또 뭐 있는지 봐야겠다. 여기 내려가는 거 있네? 뭐지? 아, 님들 무슨 무도해요. 내가 이거 힘겹게 하고 있는데. 뭐야? 저 왜 다시 올라가? 어, 여기도 사람 있는데? 하, 여긴 또 뭐지? 하, 이건 또 뭐 물밑, 물 밑에 있고.
아, 얘 또 죽겠는데, 이러다가? 좀만 참어. 여기, 여기도 뭐 없는데? 영차, 영차. 여긴 뭐 없고. 이거 잡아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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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모르겠어. 일단 여기를 다 탐험해야 될 것 같아. 다 탐험해야 아까 그 사람들 데리고 갈 수 있을지 그거 각, 각을 좀 볼 것 같은데? 하이야! 됐어. 됐고. 어? 어, 이러면, 이러면 나 따라오네? 컴온! 아저씨들 일자리 생겼어. 빨리 가자. 이거 뭐지? 이거 아, 아닌가? 어? 아니, 뭐야. 아니, 잠깐만. 길이 타야 된다고? 뭘, 뭘, 뭘 타야 돼? 사다리? 어, 이거? 오, 오, 오. 오! 내가 이 구역의 왕이 올시다. 나를 떠받들어라. 미천한 천민들이여. 나를 저기 위로 올- 보내. 야, 이렇게 가면 쟤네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 내가 저거 내려, 내려보내주면 되는구나. 멈추거라, 하인들이여. 타거라, 타거라.
야, 쉽네. 이래가지고 저기 위에 있는 애들 다 데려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일로 와봐. 어, 님들 일로 오시면 안 되는데? 잠깐 기다려봐. 아, 맞아. 맨 밑에 왼쪽도 있는데. 아하, 잠깐만. 그거 중간 왼쪽 아닌가? 아니, 일단 여기 왼쪽도 가봐야지. 기다려봐. 일단 여기 온 김, 온 김에. 자, 이거 열어. 들어, 들어. 일로 와. 쟤 왜 안 와? 엄마. 여, 여기에는 뭐 더 없겠죠? 그죠? 더 들어가라고? 또 있다고요? 아, 있다고? 아, 씨, 세상에. 뭐지? 잠깐만. 이거 여기에 어디 있다는 거지? 나 얘네한테 던져달라 그래야 되나? 아, <laughs> 저기 세 마리 있는데, 씨. 잠깐만. 야, 쟤네, 쟤네 알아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뭘 또 더 해줘야 돼? 아잉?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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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야, 뭐야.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해줬으면? 어이, 저거 참. 컴온, 컴온. 몇 명이야, 이거? 아래층 왼쪽, 왼쪽. 그 다음에 맨 위층만 가면 되죠, 이제. 아이, 뭐, 생각보다 나 진짜 이거 되게 어려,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금방 걸, 금방 되네. 길이 넓어서 그렇지. <laughs> 아, 얘네 부담되게 왜 이렇게 나한테 막 뭉치냐? 어, 어휴, 어휴, 징그러워. 어, 이거 뭔가 여기 올라가서 올라가야 될 것 같은 기분? 줄이 있는 거 보니까, 어? 아닌가? 아니, 또 못 가는데? 일로 내려가야 되나? 여기다 하는 건가?
아닌가? 저쪽인가? 아, 저, 저쪽 맞아? 어, 어디다 던지니? 아, 우리 만복치님, 백설 사랑에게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복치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에 있다는 거지? 아, 굉장히 멀군. 아, 백사계가 백설계인가요? 네, 저희 방에서는 백설 사랑의 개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방에서는 백사계가 그런 뜻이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저급한 그런 말이, 말이더라고요. 뭐야, 이거. 에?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에? 아, 오래 당기면 오래, 오래 가? 안 돼? 상자를, 잠깐만. 잠깐만. 당기고, 상자 올려서, 올라간 다음에, 이건가? <laughs> 상자 있으니까 안, 안 올라가는데? 뭘 그라체야. 오, 이게 뭐지? 떴을 때 상자를 밀어서 아래에 받치자? 이렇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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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대가리 깔릴, 깔릴 뻔했다.
아, 어깨 아파. 아. 갑시다. 우리, 우리, 어? 동탄을 살려야 돼. 가자. 동탄 더 샵으로 가자. 여기 판자 뜯어야 된다고요? 판자가 어딨지? 판자? 아, 굳이 안 가도 돼. 이제 안 한 데가 맨 위죠? 그죠? 맨 위 왼쪽인가? 맨 위에 가서 여기 갇혀있는 세 마리. 얘네 풀면 끝인가? 이제 열아홉 명 다 모이는 건가? 어, 뭐야? 이거 떨궈야 되나? 떨구는 건가? 땡기, 아, 떨구는 건가 본데? 흐이? 밀어서 부시면 쟤네가 이제 이 층으로 갔는지 일 층으로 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살았겠지. 얘네는 막 거의 생명이 없어 보이는 애들 같은데? 잠깐만, 여기 맨 오른쪽에 없나? 없군. 있다고? 아, 일단 쟤네 데려오고. 뭐야, 얘네 죽었나? 아, 오니까 살아나네? 자, 갑시다.
네, 제 팬들입니다. 오지죠? 여기 한 마리. 이게 한 마리 얘가 단가? 근데 왜 얘 반응이 없냐? 이봐요. 아이고, 뭐야, 그냥, 그냥 끌고 가야 돼, 얘는? 어이구, 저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쟤는 그래도 살아있는디? 어, 뭐야. 쟤는 또 어디로 떨어질라나, 저거? 어휴! 갑시다, 갑시다. 아, 저기 있다. 이제 이 시체까지 넣으면은 완벽한 인원수가 맞겠지? 어, 끝. 나이스 샷. 오지고. 어, 뭐냐? 어, 씨발, 내 뚜껑 사라졌다. 어, 뭐야. 뭐 전쟁 났나? 어! 야, 조졌는데 이거 뭐 지나가면 나 저기 사지 분해되겠는데? 아! 아!
어? 이거 마지막에는 어떻게 피하지? 아, 우리 햇반 반쪽개비님 백설 사랑에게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방금 당긴 거 내려야 돼? 아, 그래? 잠깐만. 펑. 어, 아이. 펑. 기다려봐. 타이밍 잘 맞춰서. 펑. 가고. 펑. 맞고. 올리고. 내리고. 펑. 그대로 스무스하게 꼬린.